마음을 비우자.
This question is for Kim Ji-suk.
왜? 왜 블리?
네블리.
오케이.
자, 이걸 낱말로 만든다면 무엇이 될까? 또, 또 그런다, 또.
저거.
모임이 없다, 그거.
그니까.
바로 딱 안 나온다.
나는 진짜 보자마자 그냥 답이 나왔죠.
나왔어? 진짜로?
아. 어? 어?
뭔데, 뭔데?
몰라.
정답!
정답!
주민, 주민, 주민.
퀵주민. 정답!
어!
<laughs> 정답은 일 번입니다. 동물 이름. 다람쥐. 맞나요?
다. 예! 아, 이장원 씨는 뭐였어요?
아, 저 다, 다람쥐.
다람쥐. 보자마자 나왔어요, 그게?
네.
김지석 요즘 치고 나가네요.
그러니까요.
네.
괜찮죠?
랩몬스터가 조금 하얀색이고 김지석이 상승색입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This question is for Rap Monster.
자, 랩.
다음 문자들은 공통점이 있다. 이 열에서 빠진 문자는 무엇일까?
알파벳인데요.
알파벳에 들어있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되게 부럽다.
아, 나왔어요.
아니다.
타일러의 아는 믿으면 안 돼요.
오, 오구나.
타일러 아 하는 거 조금 틀리다는 거 제가 이제.
에, 그죠?
긴장이 안 돼요. 아, 풀었다! 이런 <laughs> 전혀 분개.
다행이다.
응? 모르겠네.
아, 나 알겠다.
알겠다고?
네. 와, 근데 뭔지 모르겠어. 찾아봐야 돼.
너 왜 그래 정말.
진짜 모르겠는데.
어, 난 찾았어.
아, 정말?
와, 나.
아.
되게 부럽다.
저 맞춰도 돼요?
잠깐만요.
랩 몬스터.
잠깐만요.
모르겠어요. 형 맞추세요.
아니, 아니, 랩몬스터 좀만 더 기회 줄게요. 그래도 랩몬스터인데.
감이 안 와요. 미천 드러났어요, 이제.
자, 하석진.
H.
왜 H입니까?
뭐예요?
위 아래가 대칭인 알파벳들이에요.
우와, 이걸 어떻게 찾아요?
반으로 접는다고?
야, 대단하다. 진짜 멋있어요.
야, 멋있다.
와, 이거, 이거 어디서 봤지?
아니, 아니. 처음 봤어.
처음 본 거야, 생전?
야.
아까 그, 어, 지난번에 더보다 더 멋있어요. 지난번에 더보다 더 멋있어요.
아, 그래요?
네.
난 그, 더는 진짜 지금도.
넌 진짜
더는 진짜 멋있어.
더보다 더 멋있어.
더는 인정이야.
아, 근데 그러니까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가만히 고민을 어떤 식으로 한 거예요? 딱 보니까 딱 나온 거예요? 아니면
저 글자들 특징을 파악하려고 노력했는데 가만 보니까 데칼코마니라고 하나요? 그게 되는.
어, 위아래 접는 거죠.
네네네.
어, 저는 문자 그대로만 봤는데 아 이걸 그림처럼 보면 그렇게 될 수가 있구나.
음.
나는 무슨 브라질, 캐나다, 덴마크 이런 건 줄 알았어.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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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
그래, 코리아고.
코리아.
좋습니다.
맞다.
정답.
정답.
나도 갑시다.
다음 문제.
This question is for Tyler.
Oh, goodness.
뭐야? 상자의 겉부분에 매직으로 내용물을 표시하려고 하는데 표시할 수 없는 상자는 전부 몇 개일까?
<laughs>
내용물을 표시.
야, 요거 공간 지각 능력 아닙니까?
그렇네.
네?
아, 겉부분에 이게 그 펜을 그리려고 그러는데 내용물을 표시를 할 수
아, 그 안에 몇 개 있냐고?
어.
없는 상자.
두 개 아닐까요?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두세 개?
두세 개예요?
<laughs> 두세 개, 두세 개.
두세 개는 뭐야? 정확한 숫자.
세 개일 거예요.
세 개. 정답!
오.
세 개, 세 개.
오, 타일러. 일단은 저 맨 가운데 있는 그 밑에 있는 녀석 못 그리죠, 그죠? 그러니까 맨 밑에 있는 두 개하고 그 바로 위에 있는 하나, 그거 못 그리는 겁니다.
예.
이해 못했나요? 네블리? 어이, 아니 돌석.
전 관, 예. 네.
이러기에요?
문제 맞췄나요?
돌서?
아, 볼게요, 문제.
오케이, come on.
오케이. 번역문 come on!
Let's go, go sing.
여, 여, 여덟 시에서 여섯 시를 빼면 두 시라고?
This question is for Jin Hyun Moo.
아,
틀려라, 씨.
틀릴 거야. 아, 이거 하지 마.
어?
아 이거
오우, 야.
응?
옛날에
뭐야? 아, 이거 하지. 접으면 어떻게 되냐는 거잖아. 이거 싫어.
이게 뭐야?
나 이거 너무 싫어. 에이, 이게 너무 어려워, 이거.
접으면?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잠깐만. 도와주지 마!
어, 나는 알겠다.
풀었다.
한쪽이 빠져 있지 않아요?
정답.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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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아, 정말? 나, 나 정답.
저
D.
음.
D.
야, 어 아니에요?
아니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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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자, 잠깐만. 나 D 틀렸고. 타일러.
E 아니에요? E?
E. 그 다음에 하석진.
A.
A.
B.
아무거나 좋아하는 거 얘기하지 말고.
B, B.
B. 자, 먼저 김지석 B.
B는 될 수가 없어.
자, 타일러. E.
아, 이, 어, 이거
A. 저도 A에 한 표요.
하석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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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렵다.
오늘 왜 상품 없어, 이거?
아니, 하석진 씨, 이걸 어떻게 보고 A라고 딱 나와요?
그냥 이렇게 접고 말면, 만 다음에 뒤집으면 A잖아요.
뭘 봐?
저는 개인적으로요, 아이큐 테스트에서 요 문제 제일 싫어해요. 정말 요거는 종이를 찢어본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 진짜 종이를 찢어서 접어봤다니까? 상상이 안 돼요, 저는. 전혀 못 풉니다, 저런 거. 그러니까. 하필 이걸 나한테.
This question is for Ha Seok-jin.
아, 하석진, 오케이.
아,
아, 요즘 석진이 형 좋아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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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거 싫어. 와.
어?
와. 뭐야. 경이롭다, 경이로워. 경이로워.
이 아니야, 이?
이유는?
구 플러스 육이 삼이니까 그때 왠지 시계 생각났어요.
아. 지...
맞아, 맞아.
아, 시계구나, 시계.
아홉 시에서 여섯 시 빼면 사, 세 시, 아홉 시에 여섯 시 더하면 세 시.
어, 그러네.
응용력이 대단하다.
아, 잠깐, 오늘 왜 상품 없어요? <laughs> 나 오늘 좋은데?
근데 아, 전 저런 문제 보면 화나요.
왜요?
팔 더하기 육은 십사 아니야. 아, 난 저런 거 스트레스 받아.
팔 더하기 육은 십오 아니에요?
저기 이해 못 하신 것 같은데 왜 답이 이입니까?
응? 십사라고 하잖아요.
설명해 주시겠어요?
시계가 <laughs> 십이진법이잖아요.
십이진법. 그래서
아, 제일 밑에 있는 거 십사.
그래서
음.
아.
아, 이해 못했어.
아니
진짜요?
어.
형.
십구, 십구 시 빼기 육은 세 시잖아요.
뭐라는 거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해 못했어요.
진짜로? 진짜로? 아, 정말?
저는, 저는요, 이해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어머.
그러니까 닥달하지 마세요.
이거 다, 아, 이거는 뭐 머리가 좋고 나쁨이 아니라 좌뇌
닥달하지 마세요.
근데 형이
우뇌가 나뉜 거겠죠?
어, 아홉 시에서 여섯 시 빼면, 여섯 시간 빼면 세 시고, 아홉 시에서 여섯 시간 지나면 세 시.
내 말이 그 말이었어.
근데 십구에서 육을
어, 어,
왜냐면 이해,
빼는데.
아, 아,
십구에서
이해했는데 왜?
아, 예, 알았어요.
육을 왜 빼?
안 뺄게요. 안 뺄게요. 안 뺄게.
빼지 마.
알았어, 안 뺄게요.
그런 거 빼지 말어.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식이었습니다. 십이진법. 자, 다음 문제.
This question is for Lee Jung-won.
이정원입니다.
어?
아리따움.
뭐야?
여인이 어디 있냐고?
아, 여인이 어딨냐고요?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거구나.
이제 와서 귀신같이 맞출 것 같았는데.
여인 좋아하시잖아요.
남자보다는.
이거 어떻게, 나, 나 이거 몰라.
와, 이거 전혀 못하겠다, 진짜 이거.
나도 모르겠어.
상상이 안 돼.
그러니까 이,
뭐야 이게?
퍼즐을 줘도 손으로 해도 못 맞추겠다.
그게 아니라 지금 조합은 잘 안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저 검 부분이 여자의 실루엣 모양이 나올 것 같아.
응.
모르겠다.
아, 이거 어렵다, 이거.
네.
역대 뇌풀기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저 입이 보인다, 위쪽. 입이 보인다, 위쪽에. 이게 입이에요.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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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렇게 이렇게 입이 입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형이 퀴즈 내면은 분명히 맞히는 사람이 있다.
아, 진짜 이런 거 안 하고 싶었는데 거꾸로 다 이렇게.
너는 그래도 반대, 너 있어 보이게 반대로 돌아. 우리 뇌섹남들은 이러지 말자.
그러니까 뇌로 풀고 싶었는데 몸
앉아서 풀자, 앉아서. 뇌로 풀어, 몸으로 풀지 말고.
어, 야, 한번 뒤집어지고.
물구나무 서기를 배워와야겠어. 모르겠네요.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아는 사람이 있나?
그리고 그지 그지.
어, 아, 저기 삼 번 거꾸로 보니까 저 입이 보인다, 위쪽에. 이게 입이에요. 예.
아, 그렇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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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몇 번 몇 번 얘기하는겨?
이렇게 이렇게 입이 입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삼 번, 형이 말씀하신 대로 삼 번 이렇게 뒤집어서 보니까 이 입술 같은 게 보이잖아요?
삼 번?
이렇게 튀어나온 거?
또.
내가 좋아하는 여자들은 그렇게 입술이 두껍지 않아요. 삼 번 뒤집어서 이 번 위에 올리고
어, 아, 어지러워. 아, 잠깐 현기증.
아, 머리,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그럼 남는 게
공간 증명하는 게 빵인 것 같아.
이건 진짜 어려워.
남는 게
자, 이장원, 포기?
여기까지 왔으면 풀어야죠.
그래요, 이장원.
화이팅!
칠, 칠판에?
자, 이장원, 포기?
여기까지 왔으면 풀어야죠.
그래요, 이장원.
화이팅!
칠, 칠판에?
와, 진짜 인터넷 강의 보는 것 같다.
일, 이, 삼, 사.
인도. 예.
이거를 이,
삼도 거꾸로 써버려요, 뒤집어지고.
그리고 삼을, 네, 삼,
어, 저 거꾸로 쓰는 것도 머리 아프다.
일.
<laughs> 그니까.
이렇게?
그렇게 하라고?
와. 자, 풀었네.
아, 다, 이게 집단지성이라고 부르는 건데 다 같이 풀었죠.
아니야, 뭘. 나 아무 도움도 안 줬어.
우와. 그래, 저기, 저기, 저기 입술, 입술, 입술.
그래.
삼 번에 입술이 보인다 했잖아요.
아, 저게 가슴 부분이.
아이, 아.
저렇게 볼륨감이 클 줄은 상상도 못했죠.
아이, 가슴이 왜 저래?
아, 그 가슴이 좀 너무 기형적으로 생기긴 했네.
아, 가슴이 왜 저래? 가슴이 두 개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위아래로. 에? 어쨌든 오케이. 이장원 대단하네요.
자, 저희가.